Any, many, miny, mo. I'm so final that I know.
안녕하세요, 놀제이 비원. 오늘은 우리 어, 퍼팅 레슨 하러 왔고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엘리더브 LPGA 프로고 쇼퍼도 한번 되게 짧은 거 놔줬고 하고 아 하고 어 하고 좀 어, 괜찮아요.
<gasps> 네, 감사합니다. 괜찮대요.
이제 이건 내 거예요.
Any, many, miny, mo.
우린 이제 먼저 둘 다 먼저 조금 해놓은 거 보고 레슨 갑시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이가 퍼팅 레슨을 할 건데 연습을 이제 저랑 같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은 어, 퍼팅 스트로크를 먼저 할 건데 보통 이렇게 때에 따, 때에 따라 다르지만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어요. 그럼 제이가 여기 와서 라인대로 하면 이제 홀컵에 들어가 있는 이 라인이 그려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이로 와보세요. 그럼 이제 제이가 보여줄게요. 이제 공은 여기 레드 라인 바깥에 넣는 거예요. 손목 쓰지 말고. 나이스.
근데 선을 이렇게 그려놓는 이유가 뭐예요?
어, 이제 라인을 그려놓게 되면 라인 그려진 대로만 헤드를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가 에임한 곳으로 그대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똑바로 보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나이스.
퍼팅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
공을 여기다 센터에 넣어야 되고 하고 퍼팅할 때 퍼팅할 때 여기하고 여기 가면 안 되고 그럼 이쪽 이쪽 많이 가고 안 좋고 하고.
영인아 알려줘.
<laughs> 제가 말한 게 이제 스트로크를 할 때 똑바로 이제 일자로 뺐다가 일자로 가세요 라는 얘기고요. 어깨가 돌아가면 일자로 못 가니까 어깨를 쓰지 마세요 이 말입니다.
아, 어깨를 안 쓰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깨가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되는 거지. 어깨를 써야지.
아, 어깨를 위아래로.
위아래로. 어. 팔만 하는 건 안 돼. 팔만 이렇게 하면 안 돼. 같이 가야 돼.
이건 치킨윙이야.
맞아, 그건 치킨이야.
그럼 제이야, 그러면 카메라 여기다 빼고 나 레슨 해봐.
나 알려줘.
오케이. 오빠, 이렇게 해봐.
처음에 뭐가 제일 중요해?
이렇게 해봐.
응.
이렇게 하고 발 일자로.
응.
발 일자로. 오케이. 그립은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응. 어떻게요?
이렇게 이 손은 똑바로 잡고 이 손은 가위로 위에 잡고요.
똑바로 잡고. 아, 가위로 이렇게.
하고 둘 다 가까이 해주세요.
아, 이거 맞아?
어.
오케이.
어깨를 이렇게 해봐.
응. 이 앞에서 설명해줘야 돼. 이 앞에 서서.
어, 어깨를 이렇게 쳐봐.
이렇게?
이거가 이상한 거고 여기 칠 때는 어깨를 쓰지 말고 어깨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응. 쓰지 말고.
위로 가게.
이렇게?
안 보이잖아.
보여? 보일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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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렇게.
응. 오케이.
저거는 클럽 페이스도 안 터닝 되게 돼. 이렇게 안 가.
아, 그러면 터닝이 안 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
어. 아.
그런데 아직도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음.
손목을 그냥 똑바로 똑바로 일자로 가야 돼요.
똑바로 똑바로 일자로. 아, 이렇게 어깨를 쓰지 않는 이유가 어깨를 썼을 때 클럽 헤드가 돌아가는구나. 오케이.
이제 루틴을 배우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공을 여기 두고, 네.
오늘 다 배운 거 가, 같이 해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딱
먼저 뒤에서 봐봐요.
뒤에서, 뒤에서 보는 이유는? 경사도
뒤에서 보면 이러면 경사 보는 거예요. 여기 걸어, 걸어봐요.
걸어봐요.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삼 야드.
그 다음에 여기 뒤에서 봐서 어딘 것 같아, 이미.
흘러가는 곳?
응.
레프트에서 라이트로 약간 다운인데?
나 안 봤어. 맞다.
맞아?
저거 left에서 라이트면 라이트가 더 밑에 있어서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
어, 여기서 랜딩 봐요.
어디서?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야?
lie 보는 거.
공의 여기서는 왼쪽, 오른쪽. 여기서는 경, 경사로를 보는, 경사를 보는 거고.
지금 위치에서 오르막 내리막.
어, 오르막이야.
어, 그니까. 그걸 알고 다시 공 뒤로 와서 이제 라인을 맞추는 거야.
오빠,
아.
이제 이걸로 마크해. 뒤에. 아니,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되면 안 되고
어.
공을 안 건드려야 되는
이렇게 이제 line up 해야 돼요.
아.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Line up? 그러면 제이야 한 이, 이쯤에 쏘면 될까?
안녕하세요, 정욱입니다. 이제 여기 에임 해주세요, 제이야.
알겠습니다.
제이야, 여기 에임해.
네.
거기.
아, 나 하기 싫어. <laughs> 떨리는데?
아, 왜 이렇게 지나가게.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해주세요. 이번엔 보고 얘기해줘.
더 가까이 공에 두고 헤드를.
아, 진짜 세다.
백스윙이, 봐봐.
백스윙이 너무 커요?
백스윙이 안으로 들어갔잖아, 이렇게. 라인대로 똑바로 똑바로 쳐서 오빠는 이렇게 쳤어.
아, 혹시 손목이 돌아갔나요, 제가?
그래서 너무 많이, 조금만.
진짜 하나만 넣어보자, 하나만. 아, 진짜 하나만 넣어보자.
이 짧잖아요.
보여줘, 제이야. 와우!
오늘은 어, 제이제이 준호 오늘 레슨이 끝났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 클로징 멘트는 댄스입니다. 다시. 아기 바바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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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바바부.